Let's just take a ride along the bay. We don't need to work, we can sit around and play.
이 메이크업과 이 메이크업은
I've been waiting for so long to get away.
똑같은 화장품을 사용했습니다.
All you gotta do is
어느 쪽 화장이 더 잘한 것처럼 보이나요? 눈만 한번 확대해서 볼까요?
satisfied with me.
잘 모르겠죠?
I've been counting.
그럼 눈썹을 확대해서 봅시다.
I've been catching
여전히 잘 모르겠죠? 둘 다 잘한 화장이어서 그래요. 자, 그럼 질문을 바꿔볼게요. 어느 쪽 얼굴이 더 자연스러운가요?
to be satisfied with me.
안녕하세요, 베티입니다. 여러분은 A 선택하셨나요? B 선택하셨나요? 저는 B를 선택했어요. 왜냐면 제 얼굴의 단점을 가려졌기 때문이에요. 물론 A도 잘한 화장이에요. 제가 막 일부러 더 비교를 막 되게 하려고 억지로 막 이상하게 화장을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이 화장은 제가 20대 때 즐겨 했었던 화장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주변에서 화장 잘한다는 소리도 꽤 들었었고, 심지어 어떤 패션지 기자분께서 저를 섭외해서 잡지에 실린 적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완성도가 꽤 높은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나이가 들면서 그때보다는 제 얼굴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한 상태고, 이 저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되니까 제 개성에 맞게 화장법이 바뀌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얼굴 분석을 먼저 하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다시 한번 A를 볼게요. 자, 눈을 볼게요. 아주 칼 같은 각도로 아이라인이 그려졌죠. 어디 하나 번진 구석도 없고 어디 하나 이상한 데가 없어요. 정말 실수 없이 완벽한 눈화장이에요. 근데 이제 전체 얼굴로 봤을 때는 뭔가 이렇게 되죠. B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눈이 더 작고 올라가 보이죠. 그러면서 중안부도 더 길어 보이고 얼굴도 뭔가 좀 더 평면적으로 보여요. 제 쌩얼을 한번 볼까요? 저는 중안부가 긴 얼굴형을 가지고 있고 눈이 작은 편이고 올라간 눈이에요. 근데 20대 때 저는 이 화장을 포커스를 어디에다 뒀냐면 오로지 이 눈이 커 보여야 된다. 다른 데는 신경도 안 썼습니다. 오로지 이 눈이 커지면 내 얼굴이 덜 길어 보이겠지. 단점이 다 없어지겠지. 좀 더 예뻐 보이겠지. 요렇게 생각을 해서 이 눈화장 연마하는 데만 온 노력을 이제 쏟아부은 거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요 메이크업도 해봤다가 저 메이크업도 해봤다가 이렇게 저렇게 화장을 많이 해보면서 제 생각이 바뀐 게 뭐냐면,
화장은 잘하는 것보다 이 하모니, 이 전체적인 조화가 좀 더 중요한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바뀌게 됐어요.
지금 A랑 B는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같은 화장품을 썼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얼굴이 달라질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하나하나 분석해봐요.
자, 둘 다 머리부터 묶고 기초 화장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뭐 똑같죠? 둘 다. 닥토 형태의 스킨 그리고 로션 발랐습니다. 이제 피부 화장 들어가는데 이 A 좀 보세요. 이 눈 주변까지 막 칠합니다. 왜 그랬냐면 이 피부톤은 무조건 균일해야 예쁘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반면에 B를 보세요. 눈 주변은 피해서 얼굴에 튀어나온 부분 위주로 발라주고 있죠. 피부 화장이 완성된 모습을 볼까요? A는 벌써 평면적으로 보이고 B는 벌써 얼굴에 음영이 져서 눈이 좀 더 커 보이죠. A는 벌써 섀도우로 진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A는 지금 머릿속에 온통 눈 화장밖에 없기 때문에 이 쉐딩은 아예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 눈이 커지면 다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요, 지금. A는 잠시 정지해두고 B를 보도록 할게요. B는 쉐딩 들어가고 있네요. 어디 어디 들어갔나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미간 부분 삼각존, 그리고 코끝, 인중골, 애교살, 마지막으로 입술 밑 이렇게 쉐딩을 마쳤네요. 자, 여기서 또 한 번 비교 들어갈게요. 어느 쪽 얼굴이 더 입체적으로 보이시나요? 이제 B도 눈화장 진입했는데요. A는 섀도우부터 발라주고 있고 B는 아이라인부터 그리네요. A부터 살펴볼게요. 이 눈두덩 위쪽에 사정없이 문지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눈이 커 보여야 된다는 일념으로 이러고 있는 거예요. 거의 뭐 스모키에 가깝게 아주 진하게 발라주고 있죠. 반면에 B는 조심스럽게 아이라이너로 눈 모양을 잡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저는 이 cat's eye를 좋아해서 눈꼬리 부분은 올려줬지만 자세히 보시면 아래쪽으로 라인을 많이 내려준 후에 올려줬어요. 자, 다시 A로 가볼게요. A도 아이라인 들어갔네요.
저는 이 아이라인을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잘 그리려고 하지 않고 대충 좀 그리고 면봉으로 수정하는 형식으로 이제 그 아이 메이크업을 하거든요. 지금 A랑 B랑 둘 다 그렇게 가고 있는데,
여기서 둘의 확연히 다른 점이 나타나죠. 정지해서 볼게요. A는 눈이 끝나는 지점에서 곧바로, 아주 곧바로 cat's eye 눈꼬리를 했죠. 반면에 B는 본인의 눈꼬리보다 많이 내려온 후에 cat's eye를 해준 모습이에요. 눈만 확대해서 볼게요.
자, 어떤 눈이 더 올라가 보이나요?
아직은 B가 섀도우를 안 해서 잘 모르겠죠? 그러면 B가 섀도우 바르는 모습을 잠시 지켜볼게요.
B도 A처럼 손으로 대충 이렇게 툭툭툭 발라주고 있는데 A랑은 다르게 눈 아래쪽 언더에도 발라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최대한 눈두덩 위쪽으로는 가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자, 이건 왜 그러는 걸까요? 그러니까 A는 눈에 집중하고 있어서 오로지 이제 눈만 파고들고 있는 중이고, B는 눈 화장을 하고는 있지만 머릿속에 계속해서 중안부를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면서 눈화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섀도우가 눈두덩이 너무 위쪽까지 침범해버리면 중안부가 좀 더 길어 보일 수 있다는 거를 지금 고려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섀도우 하기 전에 아이라인을 먼저 그려준 거예요. 왜냐면 아이라인을 먼저 그리면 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섀도우를 칠해야 될지 그 영역이 딱 보이기 때문에.
아이라인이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자, 다시 A로 갈게요. 언더에 묻었던 섀도우를 아주 그냥 깨끗하게 면봉으로 지워줬어요. 완전 칼 같고 깔끔하죠? B랑 비교해보세요. 진짜 훨씬 깔끔하죠? 근데 이 깔끔함이 과연 제 얼굴에 좋은 것일까요? 자, 둘 다 이제 언더 아이라인 들어갔습니다. A는 깔끔한 게 좋은가 봐. 아주 정직하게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underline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않고 아주 꽉꽉 채워서 정직하게 라인을 그렸어요. 반면에 B 볼게요. 원래 제가 가지고 있는 underline 아래쪽으로 라인을 그려줬죠. 마치 내 눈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아래에 있다. 아주 양심도 없이. 그러니까 멀리서 보면 눈이 별로 안 올라가 보여요. A는 누가 봐도 올라간 눈, B는 올라간 눈인지 잘 모르겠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A랑 B는 확연히 얼굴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애교살 작업 시작하네요. 둘 다 언더 앞부분에 반짝이 하이라이터랑 밝은 베이지색을 발라주고 있네요. 그 다음에 눈두덩이에 반짝이 발라주네요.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아, 이제 드디어 A도 애교살 그림자를 그려주네요.
근데 지금 뭐로 그리는 거죠?
아, 그냥 눈썹 그리는 <laughs> 브로우 펜슬로 그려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A는 뭐든 확실한 게 좋은 거야. 뚜렷한 거. 이 극단적으로 눈이 커 보일 수 있는 거. 그냥 어두운 색깔로 확 그어버린다고 과연 효과적일까요?
B랑 한번 비교해볼까요?
B가 확실히 더 자연스럽죠? 이제 속눈썹 들어갑니다. A 먼저 볼까요? 이 뷰러랑 마스카라는 너무나 당연한 스텝인 거예요, A한테는. 그러니까 이 중안부는 점점점 더 길어지게 되는 거죠. B는 반면에 인조 속눈썹을 잘라서 끝에만 붙여주니까 시선이 바깥으로 빠지면서 눈이 양옆으로 길어지게 돼요.
이 중안부가 긴 얼굴에는 얼굴에 가로로 선이 그어지는 요소들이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 그걸 아는 거죠, B는.
Very smart. 자, 어느 쪽 눈이 옆으로 더 길어 보이나요? 눈썹 그립니다. A 좀 보세요, A. 거침없습니다. 거침없어요. 왜냐? 이 긴 얼굴에는 일자 눈썹이 좋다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거든. 자기가 원래 가진 눈썹 형태는 그냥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무조건 일자가 좋다고 주변에서 그러니까 이 분석이고 뭐고 없습니다.
이 또 굵은 게 좋다고 어디서 들어가지고 진하고 굵게 그렸어요. B는 먼저 거울을 보면서 자기 눈썹의 가장 높은 위치, 즉 눈썹 산을 찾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람이 무표정만 하고 있지는 않잖아요. 다양한 표정들을 사용하면서 눈썹도 이렇게 막 들었다가 놨다가 막 이러잖아요. 그런 표정까지 고려해줘야 자연스럽다고 B는 생각한 것 같아요.
원래 가지고 있는 눈썹 모양 위에다가 한 올 한 올 그려넣듯이 손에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그리고 있네요. 저는 B 눈썹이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 눈썹은 워낙에 취향을 많이 타는 부분이라 그냥 여러분의 판단에 맡길게요. 여기서 잠깐 B 메이크업에다가 A 눈썹을 한번 합성해볼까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여전히 B가 좋네요. 둘 다 연한 핑크 립스틱을 골랐어요. 근데 A는 뭔가 아쉬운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 뚜렷한 걸 좋아하는 A의 생각으로는 이 입술도 뚜렷하게 돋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진한 립스틱으로 한 번 더 입술을 빨갛게 만들어주네요.
이제 만족스러운 표정이네요. 자, 이제 B로 가볼게요. 입술은 더 욕심부리지 않고 같은 색을 볼에도 발라주고 있어요.
코에도 발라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얼굴의 색을 통일시켜주려는 그런 생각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부분 하나가 특별히 튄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룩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A는 마지막 단계로 파우더를 선택했고요. B는 하이라이터랑 쉐딩을 선택했네요. A 보세요. 깔끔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그냥 모공 하나, 유분기 하나 용납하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냥 막 자비 없이 두드려줍니다. 반면에 B는 아이, 나 그냥 모공 좀 보이면 어때? 유분기 좀 보이면 어때? 그런 편안한 모습이네요. 그래서 이 A보다는 피부가 뽀송하거나 깔끔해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좀 더 윤광이 나고 입체감이 느껴지면서 얼굴이 좀 더 자연스럽죠. 자, 이제 다 완성됐는데요. 둘 다 한번 이쁜 척 할 시간을 줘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타입의 메이크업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A가 절대 못한 화장이 아니라는 점. 만약에 나는 얼굴이 짧아서 고민이다, 나는 눈이 처져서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A가 더 적합한 화장일 수 있다는 거예요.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지만 이 잘한 화장이랑 못한 화장은 없는 것 같아요. 단지 내 얼굴에 맞는 화장인지 아닌지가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부분 부분을 보기보다는 얼굴 전체의 조화를 생각하기. 2. 화장을 잘하려고 하기보다는 내 얼굴에 맞는 화장인지를 생각하기. 3. 유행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개성과 이미지를 먼저 분석하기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천천히 비교하실 수 있게 비교샷 띄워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Carry the hurt when it gets too hard. Pick it up, dust it off. When I fall down 11, I get up 12. Don't need nobody else.